십일 절로 십사 절. <clears throat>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구주시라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하더라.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크리스마스의 주인은 누구인가 그런 말씀의 제목을 한번 삼아봅니다. 몇 년 전에 보스턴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작은 도시에 성탄절을 맞이해서 그 시청 앞에 그 예수님의 탄생 장면을 이렇게 모형으로 만든 조각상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성탄절이 되게 며칠 전에 놓았는데 성탄절 전날 누가 아기 예수님만 홀라당 집어간 거예요. 훔쳐갔어요. 아기 예수님만. 그러니까 요셉도 있고 마리아도 있고 동방박사들도 있고 다 있는데 그 안에 이제 가장 중요한 주인공인 예수님만 훔쳐갔습니다. 경찰들과 시청 직원들이 며칠을 찾아 헤맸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아기 예수님 그 조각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청에서 결론을 내렸던 일이 뭐냐면 다 해체하자. 거기서 중요한 것은 성탄절에 아기 예수인데 아기 예수가 없어졌으니까 우리 해체하자. 그리고 나서 그걸 다 집어치웠다 하는 얘기입니다. 맞는 말씀이죠. 성탄절의 주인이 과연 누구십니까? 여러분 과연 성탄절의 주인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집에 가서 물어보십시오. 크리스마스의 주인이 누구냐, 주인공이 누구냐 그러면 예수님이라고 그러면 잘 배운 아이고 산타크로스다 그러면 못 배운 아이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오늘날 저는 우리 자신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성탄절의 주인이 과연 누구인가? 요즘에 신문들을 보면 계속해서 이 성탄절 때가 되면 사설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열 개면 여덟 개가 성탄절의 주인공을 되찾자라고 하는 내용들입니다. 많은 사설들이 있지만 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 크리스찬 신문이나 기독일보나 이런 데 많이 나올 것입니다. 정말 과연 오늘날 우리 성탄절의 주인이 누구인가 우리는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될 줄로 압니다. 특히 자녀를 가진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성탄절날 주인공이 요즘에 산타크로스가 돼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젊은 부부들에게는 어떤 젊은 연인들에게는 하나의 그 데이트의 날이 될 수도 있고 또 몰이나 이 가게를 그 운영하는 분들은 무슨 날일까요? 대목이죠. 큰 돈 버는 날이 될 수도 있고 또 상점들이나 백화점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많은 물건들을 팔고. 한 일주 전에 제가 Mall of Georgia 앞을 이렇게 차를 타고 지나가게 되었는데 그 금요일, 아, 토요일 날인가요? 아, 금요일 날인가요? 근데 그 지나가는 것만 한 이십 분 이상 걸렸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지. 과연 경기는 어렵다고 하는데 왜 이 사람들이 이처럼 흥분해서 몰로 모여들까? 예. 성탄절의 과연 의미가 무엇일까? 예. 예. 크리스마스나 아, 아, 뭐 추리를 하고 산타크로스가 등장하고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아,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날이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에 대한 우리가 진정한 믿음과 생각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가 성탄절을 준비하며 특히 각 교회에서 성탄절을 준비할 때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고 또 여러 가지 또 아이들이 재롱잔치를 하고 그 주, 주된 핵심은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는 것이지 어떤 아이들의 자랑, 달란트를 발표하는 것보다는 아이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는 데서 우리가 헌신하는 것이다. 이렇게 늘 우리가 가르치고 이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 날에 대한 역사적인 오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유래들이 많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플러스 미사를 뜻합니다. Christ and Mass. 그래서 이게 천주교에서 말하는 미사, 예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날이 예수님의 탄생일이다, 이십오 일이다 이렇게 지정된 바는 없습니다. 그러나 교황 율리오 일 세가 에이디 삼백오십 년에 십이월 이십오 일을 성탄절로 제정을 한 이후에 그 이후로 계속해서 지켜져 왔죠. 에이디 삼백팔십 년 이후에 로마의 기독교가 국교되면서 나라의 종교가 되면서 그와 같이 지금 거의 수천 년 동안, 뭐 거의 천, 이천 년 거의 다 됐죠. 한 천팔백 년 동안 계속 지켜져 왔던 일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 이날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로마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다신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다신을 믿는 종교 국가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장 강력한 신이 태양신인데 이 태양력으로 십이월 이십오 일을 크리스마스라고 하고 동방교회에서는 일월 칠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주교와 개신교는 그레고리 그 교회력을 채택해서 이렇게 날을 정했고, 천주교는 천오백팔십이 년에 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왔고요. 개신교는 천칠백오십이 년부터 계속해서 크리스마스를 십이월 이십오일로 지정해 왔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크리스마스 트리라든지 특히 난로 옆에 양말을 걸어놓는 풍습들이 있죠. 이것은 성 니콜라스가 돈 많은 사람이었었나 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참 어떤 크리스찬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어느 소식을 들었습니다. 집에, 가난한 집에 딸이 셋인데 이 딸들이 결혼할 자금이 없어서 결혼을 못하고 결혼식을 못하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이 니콜라스가 그 집 굴뚝에다가 금덩어리 그 동전을, 금은, 금화라고 그러나요? 그 잔뜩 들어있는 그 주머니를 굴뚝으로 휙 던졌는데, 굴뚝 안으로 던졌는데 마침 이 주머니가 그 딸들과 들이 이렇게 양말을 말리려고 난로 옆에 걸어놨는데 그 양말 속에 쏙 들어갔다 해서 그날부터 유래가 돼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양말들을 걸어놓으면, 아이들 양말을 걸어놓으면 거기에 이제 부모들이 선물을 주는. 그래서 일 년 동안 참 착한 일하고 선한 일하면 이렇게 선물을 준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하는 거죠. 그 이후에 산타크로스가 등장을 하고 또 그 이후에 뭐 많은 문화들이 생기고, 그래서 사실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성탄절이 되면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구주의 되시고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시고 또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 정말 현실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야 되고 경험되어지는 그런 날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생일이 되면, 어른들이 생신이 되면 어머님을 모시고 아버님을 모시고 온 가족이 모여서 그 살아계신 것을 감사하며 예배를, 그 같이 예배도 드리고 식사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성탄은 마찬가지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살아계심, 지금도 역사하셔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계시는 그 주님을 기뻐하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런 의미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십사 절 본문 말씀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늘 믿음으로 경험해야 되는 거죠. 요즘에 크리스마스 카드를 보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는 글귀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열 개의 카드를 골라보면 한 두세 개, 한, 한두 개 정도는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나머지는 뭐라고 써 있어요, 여러분? 뭐라고 그럴까요? 해피 홀리데이, 뭐 holiday season, greeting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단어가 자꾸 없어집니다. 그리고 뭐 홀리데이 시즌, 뭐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자꾸 지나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인사죠. 우리 모두가 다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이제는 세상은 점점점 예수 그리스도를 지워버리길 원합니다. 세상의 문화는, 세상의 음악은, 세상의 영화는 점점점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크리, 그 크리스마스 영화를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은 절대 거기 등장하지 않습니다. 산타크로스가 등장합니다. 주인공입니다. 또 아이들이 뭔가 신비적인 체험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선물을 받습니다. 또 가족적인 분위기를 또 계속 이끌어냅니다. 이러한 문화나 음악이나 영화나 매스컴의 모든 부분들이 점점 지날수록 이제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일 예수님이 아니라 자꾸 세상의 다른 것들로 삼아 나가는 모습에 대해서 우리는 가슴 아파해야 될 줄로 압니다. 이제는 성탄절이 무엇인지 우리 아이들에게 똑바로 가르치고, 성탄절은 선물 받고 또 뭐 이런 어떤 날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로서 그날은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께 예배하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늘 우리 아이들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성탄에 대한 깊은 어떤 의미를 다시금 되찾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성탄의 주인공으로 잊지 말아야 될 이유가 몇 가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임마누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죽으셨는데 그냥 멍하니 갑자기 확 죽은 것도 아니고 삼십삼 년의 참 생애 짧은 인생입니다. 가장 정말 청년의 몸으로, 또 가장 건강한 몸으로, 또 가장 하나님을 참 의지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을 믿는 믿음, 우리가 믿는 믿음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믿고 부활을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참 축복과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말씀을 이루려 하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와 후소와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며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원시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실 일을 계획하시고 그 여자의 후손, 아, 즉 여자의 후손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그 외에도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칠 때 모리아산으로 삼 일 동안 데리고 올라갑니다. 이삭을 예수님으로 예표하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에 이사야는 말씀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상함으로 인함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이미 구약에서 여러 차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에 대한 말씀이 있었기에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사랑을 직접 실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겪게 되고 있는 일이, 우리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이것이 우리가 지금 겪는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음을 믿고 의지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데 우리가 과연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그 주님과 함께 한다면 우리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 세상을 향해 바른 것을 외치고 온전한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기 위하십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 믿음을 가지고 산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시피 우리도 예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실천하고 순종하는 삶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탄절의 주인이신 그 예수님을 잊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오늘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일들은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과 삶과 예배와 기도와 모든 헌신된 삶의 모습입니다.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는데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하나는 겸손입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종의 형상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것. 정말 겸손함으로 이 땅에 마구간에 오셔서 겸손의 표상이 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사실 저희 친척 가운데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 목회를 하고 계시지 않고요.
병에 이제 몸에 병이 생기셔서 목회를 하시다가 포기하시고 지금은 이렇게 다른 일을 하시는데 굉장히 그 설교하시던 중에 목에 후두암이 생기셔서 간신히 치료하시고 지금은 더 이상 목회는 하지 못하십니다. 목소리가 뭐 굉장히 걸, 걸으세요. 에, 이런 목소리를 내시는 분인데, 제가 이제 신학의 길을, 목회의 길을 가겠다고 했을 때 이렇게 이제 한번 모임 자리에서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종과 교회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겸손이다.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겸손을 실천하시고 보이기 위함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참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환영받기 위함이 아니고 어두움 가운데 빛이 왔지만은 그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다는 말씀처럼 겸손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예전에 당신이 그런 말을 많이 하셨다고 그래요. 어느 시골에서 이제 목회하시면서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목회자들이 많은 성도들이 어떤 재물과 부와 이런 것이 축복으로 이렇게 상징을 느낄 때가 이제 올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릴 때는 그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를 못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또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고 그러면서 많은 오늘날 모든 크리스찬들이 목회자나 뭐 성도나 교회나 모든 크리스찬들의 축복의 상징이 뭐가 됐습니까? 뭐예요, 여러분? 축복의 상징은 지금 뭐예요? 우리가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보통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업이 잘 되고 자녀가 잘 되고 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큰 건물을 가지고 많은 수가 모이고 그러는 거죠. 얼마 전에 황영현 목사라고 하는 어떤 분의 이제 강의를 제가 세미나를 인터넷을 통해서 듣는 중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작은 교회, 고통당하고 있는, 고생하고 있는 교회 목사님들 할렐루야 하십시오. 왜 그럽니까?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강의하면서 서머나 교회와 필라델피아 교회가 마지막 일곱 교회 중에 가장 복을 받았던, 축복을 받았던 교회였는데 그 교회 교인 숫자는 너무너무 적었다. 하지만 그 성도들은 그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온갖 시련과 어려움을 겪어냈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무조건 작은 교회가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든 크든 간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신앙의 삶이 신앙의 삶이 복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투쟁하는 삶이고 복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고 뭔가 복을 얻고 뭔가 삶에 내가 어떤 뭔가 경험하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마지막 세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깨우시고 붙드시는, 즉 구원의 반열에 들어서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겸손과 사랑을 실천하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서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겸손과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크신 능력을 동반합니다. 진정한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기에 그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경험하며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큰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하신 사랑, 부활하신 사랑, 이것은 능력으로 우리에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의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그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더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실천하며 교제하는 역사 있기를 원합니다. 땅에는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과 땅에는 기쁨과 평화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마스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것을 기념하며 우리가 늘 마음속에 소망하는 것은 평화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미 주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땅에 또 이 땅에 속하는 모든 존재들에게 생명체, 즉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하나님은 평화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평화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총체라고 말합니다. 인간에게 가장 큰 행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행복이 무엇입니까? 아마도 평화, 평안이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평화를 얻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점점 전쟁이 심화되고 물질과 또 문명이 발달하면서 오히려 사람들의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내 손에 그 전화기가 없으면, 기기가 없으면, 뭐 지피에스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제 시대가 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우리는 우리의 평안을 빼앗기가 어렵다고 하는 거죠. 요즘에 여러분, 고난주간에 예전에는 금식기도 하고 했지만 요즘에는 매스컴 금식을 많이 해요. 미디어 금식을 하고 전화기 금식을 많이 훈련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만큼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 이제는요, 밥 안 먹어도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젊은 세대들에게 전화기가 하루만 없어 보십시오. 세상 말로 환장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미 거기에 중독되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거죠. 평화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의미해 나가는 것. 제게 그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카톡이라고 오죠. 어떤 이제 분이 그 이름이 떴는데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전화기 금식 그렇게 써 있어요. 아, 이게 무슨 말인가? 예, 그분은 이미 그걸 알고 있는 거죠. 중독되지 않기 위해서 이런 세상 문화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중독되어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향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정말 그 주의 말씀과 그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한 시간이라도, 아니 단 십 분, 이십 분이라도 깊숙한 영성을 체험하는, 영적인 주님의 말씀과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우리가 단 하루에 십 분도 아니 그 이상의 시간을 좀 가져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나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에게 무슨 평화를 줍니까? 기계들이, 컴퓨터가, 문화들이 우리에게 어떤 평화를 줍니까? 그 평화는 절대적이지 못합니다. 영원하지 못합니다. 오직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 필요한 것이 가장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에 가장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 평안입니다. 우리 교회에 가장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평안입니다. 우리 사회에 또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은 평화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문명이 발달하고 아무리 기계가 발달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시대가 지날수록 불안과 공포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안과 공포를 주시지 않습니다. 불안과 공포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히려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평안과 확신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말세를 맞이하는 그런 말세 성도라 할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이 있을 때 우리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담대히 이기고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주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주님이 이미 극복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또 이겨나갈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기뻐하는 자들에게, 즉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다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아무나 갖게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즉 주의 자녀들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주의 자녀들만이 얻게 되는 특별한 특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이 누굽니까? 바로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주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에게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평안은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참 평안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늘의 영광이 되고 땅에는 평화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겸손과 사랑을 통해 희생, 즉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또 나아가 구원받은 자녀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또 이 땅의 모든 존재들에게 평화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사람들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세상으로 쫓겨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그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얻게 되는 축복, 우리가 느껴지고 얻어지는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주시는 영적인 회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부분이 회복될 때 거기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의 삶의 복을 받는 경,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쪼록 오늘 성탄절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절대로 산타크로스가 아닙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선물이 아닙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또 우리의 아이들도 아닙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주님이 지금까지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에게 임하심으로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크리스마스 오늘 온전히 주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축복의 날이 되고 은혜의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예수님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하고, 세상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크리스마스의 이름으로 많은 그런 상술적이고 또 세상적인 문화와 또 세상적인 것들로 인해서 좀 아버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망각해가는 이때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것은 특별히 우리 어린 심령들이 자라나며 하나님 앞 영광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이 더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쁨을 올리며 이 땅에는 또 평화가 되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듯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늘과 땅이 복을 받는 영광을 돌리는 귀한 역사 있기를 주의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요, 성찬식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허 집사님, 나오시죠. 예, 성찬식.